파울을 절대 안 보는 심판일세. 얼굴은 똑같은데 왜 이렇게 성향이 다를까 몰라.
아, PK!
파울 안 본다니까?
아, 그래?
<laughs>
너 말 믿고 한번 해본다.
아유, 왜 날 믿어요?
니가 안 본다며.
아니, 사람이 죽을 것 같은 거에는 불겠죠.
눈치 보면서 파울 부리는 게 심판이야, 그게?
<laughs> 아니, 사람이 죽는다 싶으면 경기를 중단시켜야죠.
어?
그게 심판이 할 일이죠. 뭐야? 왜 넘어져? 아, 느려, 크로스.
으.
호호.
못생긴 게 잘생긴 척하고 앉았네.
아, 잘생겼어.
못생긴 게 잘생긴 척.
못생긴 거는 잘생긴 척도 못해.
양상국, 양상국 같이 생긴 게.
<laughs> 왜 내 중앙 선수들이 다 뒹굴고 있지? 이상하네.
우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laughs> 머리는 다 빠져가지고 땡깡 부리네, 이거.
어, 아유, 왜 우리 빡빡이 머리 다 빠진 사람한테 뭐라 해요.
어?
너무하네. 우리, 뭐, <laughs> 못 봐줘요, 이제.
벌도 안 나면 빠져, 이
<laughs> 왜 이렇게 빡빡이만 괴롭혀요.
땅. 빡빡이가 나대서 그런 게 아닐까요?
빡빡이 괴롭히지 마세요.
뭐하냐?
왜요? 나가.
No no. No 반틱.
아, 이번 심판 좀, 진짜 그거네. 카드 잘 안 주네.
너무 오버했지 베일이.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뭘 국자로 올려 공을. 뭐야?
모르고 0.5cm만 했어.
음,
안녕하세요.
장팔사모.
안녕하십니까.
뭘 하고 뭘 먹었지 장팔사모?
물,
뭐?
물 먹었는데?
저녁 먹었다며.
아,
저녁을 뭐를 먹었어?
백숙, 백숙.
아하.
백숙이면 오래 걸리죠.
아니.
너, 나 오래 걸린다고 뭐라고 했구만?
당연하지. 저녁을 뭐 어떻게 먹길래 이렇게 오래 걸려?
그럴 수 있지.
아, 아까. 왜 이래?
뭐야?
아, 왜 이래? 좀 착하게 좀 게임해봐. 그러면 안 되지.
제반식이요?
왼발로 차네.
헤헤.
뭐야? 미쳤나봐.
아도.
아유, 왜 카드 줘?
반칙이니까 카드를 주지.
아, 문제가 있어. 이러지 마. 왜 이래?
나 언제 먹게?
또 라모스한테 헤딩골 먹혔어. 그래서 못생기게 잘생긴 척 한다고 했더니.
아하, 맞다, 맞다, 맞다.
양발. 왜 못 쓰네.
양발 1.
공 흘리지 마. 잘난 척 하지 마. 왜 이래? 아, 왜 이러세요? 뭐, 물음표를 쳐. 우와! 우와!
와, 라모스가 해냈다.
민구, 민구 또 뭐 이상한 거 먹혔어.
지랄을 한다, 진짜.
우와, 우와. 제가 오늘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
지랄을 한다, 지랄을 해.
<laughs> 우와,
어? 박정무, 박정무 지랄하지 마.
<laughs> 원더골, 원더골.
박정무 지랄하지 마.
와, <laughs> 와, 진짜 쩔어.
박정무 지랄하지 마, 진짜. 박정무 지랄하지 마. 30m에서 오버헤드킥에서 들어갔어요. 박정무가 축구를 안 보고 만들었어, 게임을.
우와, 아, 파울하지 마세요. 아, 나가.
몰수패로 게임 없애버릴 거야. 없던 일로 만들 거야.
아, 어차피 내가 이미 저장했어.
용인시 수지고 내가 전기 나가게 할 거야, 이거.
아, 왜 그래?
에?
안 더. 누구 건드렸어? 라모스 건드렸지?
아니?
놓잖아.
뭘 넣어?
아이씨. 이,
없사. 어디서?
왜 이러세요?
아, 되겠냐고.
왜,
속보이게 자꾸 라모스로 찰래?
<laughs> 아, 왜?
어? 절대 안 먹혀.
받아. <clears throat>
오케이.
아, 공 건드렸는데.
공 건드렸는데 사람이 날아갈 거야, 저기? 에?
아, 아쉽네.
아, 뭐야.
<clears throat> 아, 파울.
에?
왜 이래? 착하게 좀 게임하세요.
야,
어이없어.
뭐, 막았다?
와.
해트트릭만은 절대 안 돼. 뭐야?
나 해트트릭 안 해도 돼. 해또또리? 우리 라모스? 언젠간 들어갈 줄 알았지?
좋아하지 마, 초딩아. 좋아하지 마, 초딩아.
해또또리? 어, 절대 못 막어. 와, 옆그물로 해가지고 들어갔어. 야,
And the goal scorer for Real Madrid in the 82nd minute,
좋아하지 말라고, 초딩아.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명분도 있네.
number 4, Sergio Ramos.
나가.
여기친 빠져도 돼.
라모스 빠순이 아니야, 이거? 아,
다쳤어, 쟤. 와보래.
누구? 어?
램파드.
<laughs> 저, 아자르야.
<laughs> 아자르야?
어,
에휴, 아자르. 아, 오? 이거 마까랄라 아니야?
당연하지.
왜 이래? 모드리치가 죽이려고 하는데?
There will be an extra 4 minutes of added time.
안 돼.
왜? 아, 체력이 없어. 안 되긴 해. 한 명 자빠뜨렸는데 왜 두 명이 자빠져? 라모스? 라모스? 라모스?
좋아하지 마, 초딩아.
Goal for Real Madrid in the 90th minute, number 4, Sergio Ramos.
야, 이 골 장면 다 보자.
싫어. 내가 왜 봐?
어이, 오버헤드킥이 너무 멋있게 들어갔잖아.
내가 뭐가 좋다고 봐?
너 이런 거 본 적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뭐, 그거 뭐가 좋다고 봐. 내가 먹혔는데.
너 이런 거 본 적 없잖아.
아니야, 안 볼 거야.
아, 봐.
싫어.
보고 있지?
아니?
어디 있어?
뭐 어디 있어?
뭐 하고 있어?
왜?
우와, 미쳤다. 이야,
개 역겨워서 안 볼래. 보고 나왔어.
<laughs> 뭐라.
역겨워서 나가.